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어, 삼재풀이, 홍수매기 많이 들어는 봤는데 이 삼재풀이, 홍수매기는 왜 해야 되는 거고 그걸 단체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단체로 해도 그 큰 상관은 없는 건가요?
삼재풀이, 홍수매기, 이제 이러한 거는 이제 그 무당들, 무속인 선생님들이 이제 그 신도님들을 위해서 풀어주는 건데, 쉽게 말하면은 이제 재수 없는 일 일어나지 말고 일 년 한 해 무탈하게 아무 탈 없이 잘 지내라는 의미로 살풀이 해주는 거예요. 액매기, 홍수매기, 삼재풀이, 살풀이 뭐 다 그냥 그게 그 얘기예요. 이 제목만 틀리게 정해져 있지 알고 보면 똑같은 얘기예요. 이게 쉽게 말하면 그 똑같은 얘기는 뭐냐, 그냥 어, 재수 없지 말고 그냥 행복하게 잘 살아, 내가 빌어줄게, 풀어줄게, 이제 <laughs> 그건데, 어, 연초에 이제 많이 하고, 그리고 연초에 못하고 이제 깜빡하고 지내다가 뭐 여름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이제 무슨 일이 이 터져서 그 일 터지고 나서 어 좀 뒤늦게 늦게 이제 뭐 자기가 안 좋은 살이 꼈다는 걸 알아서 이제 늦게 이제 살풀이 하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지금 삼재가 들어온 줄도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살다가 이렇게 재수가 없어서 어느 날 이제, 이제 점집에 갔더니 이제 삼재인 거야. 여름에. 여름에도 삼재풀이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이, 이 무속이나 점술에 대해서 미리 아시는 분들은 어, 그 연말 연시 연초에 많이 한다는 거를 다 알죠. 근데 이걸 왜 이제 해야 되느냐, 이제 그거는 무탈하게 건강하게 사고 나지 말라고, 아프지 말라고, 어, 그렇게, 에, 미리 풀어내는 겁니다. 미리 예언을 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점술이, 음, 점괘를 뽑았을 때, 아, 좀 흉하다, 안 좋다, 그런 게 이제 점괘가 나왔을 때는 그 선생님의 말을, 어, 신뢰하고, 어, 믿고 따른다면, 음, 그 선생님, 음, 뜻대로 그렇게 이제, 예, 풀어주면은, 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단체, 단체로 하는 거. 아니, 그 이제 선생님이나, 어, 그 무속인 분들이, 어, 실력이 이, 좀 그 특출나든지 세월이 오래돼서, 어, 신도님들이 많아지든지, 이, 그러면은 단체로 할 수밖에 없어요. 손님이 그냥 적당히 오고, 어, 오늘도 풀고 내일도 풀고 자기의 도량을 가진 선생님들은 들어오는 대로 그때그때 그냥 이렇게 뜬까뜬까 해서 축원해서 풀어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 도량이 없는 분들은 어, 어디 굿당을 가야 되거든. 굿당을 갈 때는 그 쬐끄만 거 살풀이, 삼재피, 삼재풀이 같은 경우는 비용도 많이 못 받거든요. 그럼 그거 가지고 장 봐가지고 가갖고 굿당비 주고 뭐 차 교통비 빼고 하면은 뭐 솔직히 뭐 그 무당도 뭐 공짜로 빌어주는 건 아니니까 돈이 얼마 안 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거를 단체로 가서 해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이제 자기 도량이라도 가지고 있는 선생님들은 그 선생님이 특출한 능력이 있고 그만큼 신도가 모집이 된 거예요. 신도가 많으니까 당연히 단체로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분이 이 신도가 많다는 거는 그분을 믿고 신뢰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분이 평상시에 어, 그런 어, 신적인 어, 능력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단체로 해도 되지. 그런데 이제 단체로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냐? 가짜로 유명해진 무당들이 있습니다. 아, 가짜로 유명해져 갖고 조작 방송 찍어 가지고 유명한 척 해갖고 속아가지고 어, 거기가 어, 손님들이 많아진 무당들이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을 지금 아주 어, 아주 무속계를 흐트러뜨리는 어, 그 미꾸라지 같은 그 무당들인데, 그 무당들은 딱 봐도 일단은 왜냐면 허위로 조작된 방송을 계속 주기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영험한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 곳에서 단체로 하게 되면은 금액도 비쌀 뿐만이 아니라 어, 덕을 못 본다. 그런 경우에는 어, 단체로 그거를 풀어내는 게 문제가 되죠. 그런데 그런 방송 안 찍고 정직하게 살아오셔가지고 어, 자기가 일구어 놓은, 만들어 온 신도님들 거를 단체로 풀어준다는 거는 그분은 이미 실력도 있는 분이고 신적인 어, 그런 그 원력을 받는 무속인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잠깐씩만 빌어줘도 어, 덕을 봐요. 그래서 단체로 해도 되냐 안 되냐를 묻지 말고 어느 곳에서 하느냐, 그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어느 곳에서 푸는 게 맞느냐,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더라도 어떤 선생님한테 푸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개인적으로 풀거나 단체로 푸는 거는 중요한 건 아닙니다. 신명하고 통하는 선생님이냐 아니면은 가짜 영험함을 가지고 있는 무당이냐, 그거부터 가리셔야 돼요. 그 선생님이 아니고 노력으로 온 선생님한테라면은 단체로 하든 개인으로 하든 괜찮습니다. 덕을 봅니다.
뭐 개인으로 하는 거랑 단체로 하는 거랑 뭐 그렇게 뭐 효력이나 효과의 차이는 없는데, 그게 뭐 개인 단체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떤 분한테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인 것 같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